모든 것은 마음가짐에 달려있다. 우리가 평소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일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분명 엄청난 차이를 나타낸다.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가던 중 풍랑을 만나 귀중히 여기던 보물을 바다에 빠뜨리고 말았다. 그 풍랑은 바닷속에 살고 있는 해신이 보물이 탐이나 일부러 일으킨 것이었다. 이 사람은 나무 조각을 타고 겨우 살아나온 후 다시 그 바다에 나타났다. 그는 손에 쪽박 하나를 들고 있었다. 해신은 그의 모습을 보고 터져나오는 웃음을 참지 못했다. 그러나 이 사람의 속마음을 훔쳐본 후 겁이 덜컥 났다. 왜냐하면 그는 내가 평생 동안 이 바닷물을 모두 퍼내고 말 것이다. 이 생에 다 퍼내지 못하면 다음 생에라도 퍼낼 것이다. 그래도 안 되면 또 그 다음 생에라도 끝까지 나의 보물을 찾고 말 것이다. 라는 굳은 마음이었다. 비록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작은 쪽박일지라도 이것으로 반드시 저 바닷물을 다 퍼내어 소중한 보물을 다시 찾겠다는 결심이니 해신은 자기가 사는 바다가 없어질 것 같아 겁이나 서둘러서 보물을 돌려주었다. 지금 하는 일마다 너무 힘이 들고 왜소해지는 느낌이 들 때는 나는 반드시 나의 보물을 찾아내고야 말겠다라는 굳은 마음과 자신감으로 무장해야 한다. 당신 마음먹은 대로 된다. 내가 가지고 있는 혹은 내가 발견해야만 하는 보물은 무엇이든지 반드시 찾을 수 있다. 성공하고 싶은 사람만이 성공을 할 수 있고 일 등을 하고 싶은 사람만이 일 등을 할 수 있다. 무엇이든지 당신이 마음먹은 대로 된다. 이 세상에 당신이 오르지 못할 산이란 없다. 성공은 하나의 시스템이다. 오늘 다시 내일을 구축하도록 합시다. 화이팅!